아픈 사람이 그럼 병원에 갔을 때 치료비를 많이 들여야 돼. 그럼 힘들겠죠. 근데 내가 아픈 걸 치료받는데 돈이 너무나 많이 들고, 그러면 돈이 있는 사람은 오래 살 수 있고 돈이 적은 사람은 빨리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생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했어요, 우리들? 의료보험을 해서 어째요? 누구나가 싼 비용에 그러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건강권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을 합니다. 그게 이제 경제적, 사회적인, 문화적인 사회권이라고 합니다. 국가가 그런 부분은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인권이 만들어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그게 내가 사람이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이 정도는 꼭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이 정도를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걸 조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어떤 이론적인 것들이니까 넘어가고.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들이 인권이라고 하는 거가 유엔에서 만들어져서 이제 세계인권선언, 그 다음에 우리들 말하는 이제 뭐 형법, 헌법이 만들어지면 형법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상법 만들어지고 하듯이 인권에 관한 각 조항들에 관한 이런 협약들이 많아요. 아까 우리 자유권에 관한 협약, 사회권에 관한 협약, 평등을 강조하니까 인종차별하지 마라, 여성차별하지 마라, 고문하지 마라, 아동 권리에 대한 협약, 그 다음 이주노동자 장애, 이런 식으로 해서 국제인권법이 만들어져요. 그것이 국제인권 기준이에요. 그게 이제 세계적으로 딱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런 시스템, 유엔의 삼 대 정신은 안전보장, 경제, 개발, 인권이라고 하는 삼 대 이사회가 있고, 그래서 인권 문제 되면 모든 것을 여기에다가 보고를 하고 심, 심사를 받고 이런 시스템이 이제 구축되어 있어요. 근데 그 안에 여러분들은 한국의 지역의 하나의 이제 하나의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유엔과 연결돼서 활동을 어느 순간에 되면 여러분들이 아, 우리 인권 이사회 활동을 하는데 한번 구경도 가볼 수 있다, 이런 꿈을 꿀 수도 있어요. 다른 나라의 지역의 인권 활동들을 어떻게 하는가, 이거 유럽이나, 어, 몇 군데 인권 도시가 있어요. 인권 도시도 한번 가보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요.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조금 설명을 넘어갈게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네, 다 넘어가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인권 친화적으로 할 수 있을 것인가? 아까 뭐 십 분 이제 남았다고 하니까 빨리 이제 최소한 이제 인권위원이 됐으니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인권 친화적인가? 친화적일 수 있을 것인가? 내가 조금 더 인권에 대해서 어, 조금 인권위원인데 인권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티를 조금 <laughs> 낼 수 있고, 어, 아, 너 인권 너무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욕을 안 먹고, 어, 활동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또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좀 간략하게 이야기를 드릴게요. 나머지들은, 어, 다음에 국가인권위원회 진정하고 뭐 이런 내용들인데, 예, 넘어가고, 이거 하나, 왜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왜 인권이 중요한가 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제 한두 개 지표를 가지고서 좀 이야기를 할게요. 대한민국은 어때요? 대단한 나라죠. 자, 대한민국이 어때요? 어, 월드컵에 우리가 십육 강에 들었죠. 근데 세계적, 세계 베스트 국가 순위에 보니까 뉴스위크지에 선정을 했는데 한국이 몇이에요? 십오, 십육 강 안에 들어있는 것들이죠. 근데 그게 뭐 때문에 그래요? 교육이 세계의 핀란드 다음 이 등. 와. <laughs> 그 다음에 경제 경쟁력, 그렇죠? 경, 경쟁이 세계 삼 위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 이건 뭐예요? 한강의 기적이죠. 경제성장의 기적을 한 거죠. 그래서 세계 삼 위라고 하는 것들이에요. 그 다음에 교육이 이 등이에요. 교육 이 등. 핀란드 다음으로. 대한민국 교육률 높죠? 그래서 이 교육률은 무엇을 만들어냈어요? 아까 말해 한국의 기적 하나가 경제성장의 기적을 해서 우리가 배고픔을 없애는 기적을 만들었죠. 또 하나의 기적은 뭐예요? 여기 보니까 어때요? 삶의 질 떨어져 있지, 건강 떨어져 있지, 그런데 교육은 이 등. 이 교육 이 등이 무엇을 만들어냈을까요? 그 민주화의 기적을 만들어냈어요. 민주화. 평화적 정권 교체. 다른 나라 내전하잖아요. 빵빵빵 싸고 게릴라 투쟁하고 아직도 하고 있는데 아프리카, 아랍 그러고 있죠. 지금 뭐 동남아, 필리핀 이런데 우리보다 더 민주화 됐다고 그러는데 그애들이 한국전쟁 때 우리 도와줬던 나라들인데 지금도 거기는 게릴라 내전들이 벌어지고 있고 이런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들은 어째요? 평화적 정권 교체를 해서 쭉 계속 가고 있다. 그래서 한국은 개발도상국 중에서 모델 두 개를 창출했어요. 경제성장의 기적과 그 다음에 민주화의 기적이라고 하는 것들을 창출을 해냈다는 거죠. 이게 이제 대단한 것들이죠. 그러고 났는데, 그러고 났는데 한국 사회의 이제 특징들이죠. 아까 말했죠. 그러는데 보니까 어째요? 우리 두 개의 성장의 기적을 했지만 그것이 어떻게, 어떻게 이루어졌어요? 가장 빠른 시간에. 그래서 우리는 압축 성장이라고 그러죠. 가장 빨리 그냥 만들어졌다고. 그러니까 어째요? 빛이 밝으면 그림자가 짙지요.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그 짙은 그림자가 우리 지금 한국 사회에 퍼져 있다고 해요. 그것을 해결해야지만 대한민국이 어째요? 십육 강에서 팔 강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 기반이 이루어진다는 뜻이죠. 그것을 지난 정부에는 선진화라고 하는 것이고 지금은 행복국가 이렇게 이야기 이제 나오고 있는 거죠.
그게, 그게 이거죠. 결국은 이게 뭐예요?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건강을 시키고 이십삼, 이십구 이걸 지표를 높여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무슨 문제예요? 지금 이게 복지 논쟁을 하고 있죠. 복지 논쟁. 선택적 복지냐, 뭐 보편적 복지냐 하지만 결국은 뭐예요? 복지를 해결해야지만 이십삼, 이십구 위가 높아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문제는 그래서 한국 사회에서는 여고 야고 모두가 다 복지인데 이제 복지의 방법에 있어서 의견의 차이가 있지만 지금 복지의 논쟁을 하고 있다. 그런데 이, 이 논쟁이 뭐예요? 삶의 질을 높이는 거가 결국은 여러분들이 약간 사회권, 여러분들 사회권, 사회권, 인권의 문제다. 그래서 저는 이제 대한민국이 이십 세기에서는 짧은 시간 안에 천구백사십 년 해방 이후 국가 수립 이후에 경제성장의 기적과 민주화의 기적 두 개의 기적을 만들어내서 이십 세기 우리가 왔고, 그래서 이십 세기에 십육 강에 들 정도가 됐다라고 하면 지금 우리들이 해야 될 것은 뭐냐라는 문제죠. 그래서 인권의 기적을 통해서 한국 사회의 어두운 그림자를 이제 걷어내서 다시 재성장, 더 추동할 수 있는 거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인권의 기적을 이십일 세기에서는 우리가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주장을 합니다. 왜 그러냐? 그 지표에 나와 있어요. 영평군 제일로 일 많이 해. 월화수목 금금금. 월화수목 금금금 이렇게 살고 있죠. 뭐 이게, 이게 다 나옵니다. 이게 지표들이. 그러다 보니까 자살자 수가 가장 많아, 항상. 자살자 수 이렇게 다. 이거 뭐 그러는데 또 어르신들은 꼴찌. 이분들이었죠. 대한민국 두 개의 기적을 만들어낸 중추적 역할을 했는데 이제 효라고 하는 것들이 어, 전통적 가치들이 이제 무너지고 새로운 이제 새로운 가치, 포스트 모던 새로운 아주 어, 가치들이 등장하면서 국가가 효자를 해야 되는 것들이 이렇게 봅니다. 이런 꼴찌 이런 문제들이 해결해야 되는 거죠. 뭐 빈곤층 비율들이 이렇게 높고 있는 것들. 그러다 보니까 어르신들 자살률도 높고 빈곤율 높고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입니다. 나옵니다. 그래서 은퇴를 했지만 계속적으로 뭔가 지금 일을 해야지만 먹고 살 수 있는 이런 구조. 이제 그런 게 조금 아직은 이제 덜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죠. 출산율. 출산율이 최하위. 그러다 보니까 연애 포기, 결혼 포기, 출산 포기라고 하는 이 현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런 상황들. 이게 뭐예요?
고령화.
그죠? 노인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런 자, 이런 상황이 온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어, 고령화 사회, 고령사회 이렇게 되는 이런 자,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그러면 우리가 해결해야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이 우리들의 과제인 거다.
그 다음에 여성 대통령의 시대이죠. 그건 대한민국 아주 역동적이에요. 여성이 대통령이 그 짧은 시간에 만들어진 것도 우리들은 역동적으로 대단한 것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성평등, 여성, 성차별 때문에 예전에 어때요? 이렇게 살았어요. 이건 나주시에서 나온 부녀자 가출 방지 기간. 이 짧은 시간에 그런데 우리는 성차별, 여성차별 하지 마라까지 발전을 했어요. 이런 시절이 있었어요. 칠십 년대 때. 그래서 재밌는 것들이 좀 많았어요. 아무튼 대단히 역동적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제적 수준에 따지면 아직은 조금 더 해야 될, 우리가 십육 강 안에 들고 안착되려고 하는, 조금 노력 안 해보죠. 우리가 월드컵 십육 강에 탈락했잖아요. 그런 상황이 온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들이 어때요? 장애인 뭐 하게 되면 님비 현상이 일어나죠. 우리 혐오시설에다가 들어오지 말라고 하는 것들. 서울에서 이거 발생을 했었어요. 국가인권 하면서 사과성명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사라졌고 이런 것들. 또 이거 많죠. 우리는 끊임없이 다문화, 다문화 수없이 많이 하지만 우리는 아직도 이제 유구한 오천 년의 단일 민족의 역사를 끊임없이 강조를 하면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오십오 위 국에 오십오 위, 오십칠 개국에 오십육 위. 근데 대한민국은 어때요? 어, 순수 혈통, 뭐 혼혈이라는 용어를 쓰고 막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돼요. 이렇게 되죠. 이건 뭐예요? 최소한 이렇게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되려고 하면 이 정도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어째 미국은 이 상위 일 퍼센트에 차지한 사람 십칠 점 칠 퍼센트, 한국은 십육 점 육 퍼센트. 이건 뭐, 무슨 뜻이죠? 빈부격차가 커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심하고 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미국, 그다음 한국 이런 것들이. 이것들이 이제 우리들 소득 상위 일 퍼센트 소득 비중이 구십오 년대 칠 점 일 이렇게 가고 있다라고 이게 지표들입니다. 중산층 비율은 떨어지고 있고. 이것은 어째요? 한국 사회 빈부격차가 심해지고 있다라는 거. 이것은 어째요? 사회 갈등의 씨앗이 깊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도시 농촌 간에도 격차가 심해지고 있죠. 저는 이제 옥천군에 어젯밤에도 이야기했지만 옥천군에서 이런 운동을 하는 거가 저는 의미가 있다. 다 도시 위주로의 인권의 문제만 했는데 농촌의 인권 문제는 또 다른 문제들입니다. 어르신들의 문제, 여러 가지 우리들이 밝히지 못한 인권 문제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밝혀내고 그다음에 전국적 이슈화도 하고 충북의 이슈화도 시키고 해서 이제 가장 밀-, 지역 밀착적인, 농촌 밀착적인 그런 인권들을 주장하고 이야기하고 눈 뜨도록 하고 이런 것들이 그런 활동들, 그건 내가 볼 때는 한국의 인권 역사에서 귀중한 어떤 활동들이 되게 될 것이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은 어째요? 빈부격차 심하니까 행복지수가 어째요? 세계 구십칠 위, 몽골 수준. 오이시디에서도 가장 떨어져. 이십칠 위. 이, 이거단 말이죠. 그래서 행복한 나라를 만들어 보겠다라고 해서 대통령이, 그러니까 다 국민들이 공론해서 지지한 거단 말이에요.
오이시디 청소년 주간 만족도. 주간, 물질적 만족도는 세계 사 위예요. 근데 어때요? 주관적 만족도는 이십삼 위예요. 왜 그럴까요? 입시가 지옥이니까 그러는 거죠. 얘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문제. 이거 뭐예요? 도토리 키재고 있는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해결하는 거가 인권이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어, 그래서 네, 조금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어떤 리더시냐라고 하는 어떤, 어떤 리더이냐라고. 인권을 지킴이냐, 인권의 도움이냐, 인권의 리더냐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 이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 잘못 말한 것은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중에 정답 찾기 한번 해보시면 뭐가 틀렸다라고 잘못 말한 것은, 자, 일 번. 일 번이죠?
네.
우리가 도덕시험 잘 맞춘다고 해서 우리가 도덕적으로 삽니까?
아니요.
아니죠. 인권도 또한 똑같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뭐 정답 일 번이라고 왕따는 개인 문제 스스로 해결한다. 뭐 이런 것들이 그 안다고 해서 우리가 왕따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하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필요한 거가 이제 다섯 글자를 글자 조합으로 한번 해보세요. 맞춰보세요. 아, 이것도 선물 있습니다. <laughs> 자, 맞춰보세요. 이 가운데 줄에서 제대로 한번 맞춰보세요. <laughs> 자,
인권 감수성.
인권 감수성.
인권 감수.
아, 네, 인권 감수성. 이 정답입니다. 선물 받아가세요.
네.
<laughs> 인권 감수성입니다. 이게 이제 그 인권이라고 하는 거, 도덕이라고 하는 걸 너무 지식적으로 하다 보니까 문제가 크다라고 해서 인권의 감수성, 인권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지식으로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온몸으로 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제가 만든 용어입니다. 그래서 한 십여 년 동안 계속 주장해서 수원 인권 감수성 과정을 만들었더니 지금 개코너까지 감수성 코너가 만들어져 버렸어요. 어, 어, 인권의 감수성, 인권에 대해서 뭐다? 예민한. 어떤 것이 인권의 감수성이냐? 이런 것들이에요. 공중 화장실에 적힌 문구, 남자가 흘리지 말아야 될 건 눈물만이 아니다. 여기에서 아, 인권적, 아, 인권적으로 아까 아, 이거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네 라고 하는 그 의문표를 던졌을 때 그 인권 감수성이라는 거예요. 그냥, 그냥, 그냥 사소하게 보아 넘기는 것들이 우리 수없이 있죠. 근데 여기 뭐가 문제 있을까요? 왜 남자는, 우리는 남자는 눈물을 몇 번만 흘리라고, 태어나 세 번만 흘리라고, 남자는 강해야 돼.
음, 흘리지 말아요.
이런 성 역할에 대한 그런 고정관념들을 우리들은 어렸을 때부터 심고 살아오고 있는 것들이죠. 이 성 역할에 대한 고정관념, 자, 오십 넘으니까 그냥 드라마만 봐도 눈물이 질질 흘러요. <laughs> 칠 번 방에 그 본 선물 영화 보면서 얼마나 흘렸어요. 그래도 안경 있어가지고 또 이것도 제대로 그 드러내두고, 남자는 드러내놓고도 눈물도 흘리지 못해. 안경을 닦고 이렇게 하, 하잖아요. 그런다. 이것도 있죠. 이건 뭐예요? 이거?
남자만
그죠? 남, 여자가 항상 아이를 돌보는 존재로 이렇게 해서 성 역할에 대해서. 남자는 항상 밖에서 일하시고, 여기서 열심히 지금 밖에서 일하고 지금 토요일 날까지 와가지고도 이렇게도 하고 계신 분들이 수없이 많은데, 성 역할에 대한 그런 고정관념들이 있다는 거예요. 남자 여자 관계없이 역량이 있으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도 유럽 표지판에서도 그런 것들이 나타나는 거죠. 항상 여자가 애를 돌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유럽 쪽에 가게 되면, 핀란드 유럽 쪽에 가게 되면 이게 치마가 아니라 똑같이 그냥 바지고 중립적인 걸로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 아, 이것도 있죠. 장애인 표지판이 예전에 표지판은 뭐였어요? 이거였죠? 그러다가 지금 이렇게 바뀌었죠? 일과 이의 차이점이 뭐겠어요? 활동성. 자, 예전에는 이것은 누군가였죠. 밀어줘야지만 가는 이제 장애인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만 바라보는데 스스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주체적 존재로 바라보게 되는 것도 있죠. 제가 이걸 중학생들한테 물어봤어요. 중학생들이 뭐라고 이야기했겠습니까? 중학생들은 일과 이의 차이점은 중학생들 색깔. 그런 중학생들의 수준을 너무 낮게 본. 아, 중학생들이 지금 북한을 지켜, 김정은이 중학생 때는 못 들어. 대한민국 커다란 안보와 이 모든 것을 그 짊어지고 있어요. 중학생들이. 지금 중학생들은 뭐라 했냐면, 아, 이것은, 이것은 어째 수동 휠체어고 이게 전동 휠체어다. <laughs> 아, 그래서 아, 이게 너무 그, 그 중학교 수준을 너무 낮게 보지 마세요. 아, 그래서 대한민국의 창조 경쟁 니들이 하면 되겠다. 앞으로 우리들의 노후는 걱정 안 해도 되겠다. 그러한 창의성을 기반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대한민국의 경제, 아까 그런 문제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창의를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꿈을 가졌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죠. 어째 여기는 뭐예요? 그러다 보니까 장애인 화장실에 여기는 어째 남자 여자가 함께 하도록 돼 있죠. 그렇죠. 남자 여자가 항상 분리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 그래서 국가인권의 진정원권들이 있는 거죠.
쭉쭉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제 그것이 인권 감수성이라고 하는 거죠. 인권에 대해서 민감하는 거. 아까 말한 그 민감은 먼저는 내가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마땅한 누릴 권리를 함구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 그런 것에 민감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인권의 리더는 뭐예요? 목표. 쌍기로 줄여보세요. 꿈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즉 뭐 해야 돼요? 목, 여러분들 인권위원이니까 무엇을 해야 돼요? 옥천군의 인권 증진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 다음에 우리 대한민국의 최고의 인권 옥천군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이 비전, 꿈이 필요하다라는 뜻이죠. 첫 번째 꿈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뭐예요? 재능, 한국말로 끼, 끼, 끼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끼. 다양한 생각들, 다양한 생각들을 어째요? 존중해줘야 된다는 거죠. 괜히 나이가 많다라고 해가지고 누른다는 이거예요. 또 그냥 내가 조금 학식이 많다라고 해서 누른다, 그것이 아니라 자유로운 생각이 나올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지혜는 뭐예요? 꾀. 아까 말한 대로 어, 어르신 인권, 아이들 인권, 이게 모두가 보장해 주려고 하면 서로 충돌한 경우도 있잖아요. 거기에서는 뭐가 필요해요? 창의적인 지혜가. 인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 인권을 죽이면서 내 인권만 산다라고 하면 그것은 인권이 아닙니다. 반인권. 가장 인권의 반. 너의 인권과 나의 인권이 조금이라도 서로가 함께 할 수, 인인하는 것, 상생하는 것. 거기에는 어때요? 엄청나게 꾀가 필요하죠. 창의적 지혜가 필요한 거죠.